자, Asian Studies. 오케이? 이 분야는 한국 사람이 많이 지원하냐? 음, not a lot. 그리고 또 학부가 다른 과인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정치학과 이런 거. 왜냐면 Asian Studies가 한국에서 학부 레벨에서 안 제공되는 경우도 꽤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full funding, 어, 석박사 통합 경우에요. 어, 이거는 full funding을 받을 만한, 그러니까 받, 많이 주는 과 중 과예요. 오케이? 자, Asian Studies는요, 여러분들 매우 다학제예요. 어, 왜냐면은 이거는 한 특정 지역, 아시아에 대해서 다양한 것을 배우는 거야. 그래서 막 역사도 배우고 뭐 문화도 배우고 뭐, 뭐 사회학 같은 냄새가 나기도 하고 또 정치에 대해서도 좀 음, 등장하고 약간의 정책 이런 것도 아무튼 그래서 뭐 다학제는 좋은 거죠. 그렇죠. 그렇지만은 또한 약간의 깊이가 좀 덜 이렇게 어 깊이가 조금 덜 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분야는 석사까지만 하는 거는 좀 제가 많이 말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말을 안 듣고 <laughs> 예를 들면은 석사까지만 하고 이제 연구소를 이렇게 다니고 막 그래. 그러고 나서 또 와요. 음, 이런 분들은 또 와. 박사까지 해야 된다는 걸 너무 뼈저리게 느낀 거야. 음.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 이런 분야는 박사까지 해야 되는 분야예요. 그게 뭐냐면은 무슨 뜻이냐면은 이거는 진짜 공부하는 분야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다른 분야도 공부하는 거잖아요. 근데 예를 들면 computer science 같은 경우는 컴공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어떤 분야도 다 박사까지 하면 너무 좋지만 그래도 이렇게 실질적으로 잡히는 학문이라 그럴까? 어, 써먹는 학문이라 그럴까? 조금 더 실용적인 학문? 그런 것들은 뭐, 아이, computer science 석사까지만 하고도 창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취업 같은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야는 박사까지 해야 되고 어떤 부분은 석- 박사까지 하면 좋지만 석사까지도 해도 오케이 하는 분야가 있는데 그 잣대는 예를 들면 이거예요. 음, 석사 후 취업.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취업은 또 박사할 때까지 중간에 잠깐 취업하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공부도 어느 시점엔 끝나잖아, 아니마. 평생 공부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냥 공부 끝나고 나서 석사까지만 하고 나서 취업을 하더라도 내가 진짜 내가 평생 이쪽으로 취업을 한다는 마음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취업 자리를 얻을 수 있냐, 이게 잣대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East Asian Studies 석사까지만 하면은 취업이 좀 애매모호하죠. 근데 박사 정도 하면은 그래도 교수직이든 아니면 연구소를 들어가도 대우를 받으면서 어 계속 끝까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분야의 특징이 뭐냐면은 다학제라고 그랬기 때문에 학교마다 좀 달라요. 어. 그러니까 어, 어, 어떤 쪽에 더 포커스가 돼 있는지, 뭐 되게 역사, 거의 역사학과 폴, 냄새 폴폴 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또 다른 쪽은 또 뭐 정책 같은 쪽으로 막 집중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래. 그리고 또 과의 이름이 조금 달라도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East Asia Languages and Culture, 당연히 언어 개념이 들어가니까 언어도 열심히 배워야 되겠지. 그렇지만 이런 건 있어요, 님들. East Asian Studies라고 해. 그러면 또 거기에서 나뉘어져요. 어, 이, 이- 뭐 이렇게 더 culture 쪽으로 더 스터디를 하던 아니면 정책적으로 더 스터디를 하던 나뉘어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런 경우에 박사 정도 하면은 만약 내가 좀 예를 들면 중국에 포커스를 하다 한다 그러면 여- 중국어를 해야 돼. 음, 배워야 돼요. 음, 그렇지. 왜냐면 가서 문헌들도 봐야 되고 옛날 문헌들도 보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조금 East Asian Languages and Culture 하면 조금 culture에 더 강화가 돼 있고 언어에 조금 더 강화돼 있는 냄새가 나는 거. 그 다음에 또 East Asian Studies는 솔직히 말해서 Asian Studies하고 별 차이 없어 보이지만 왜냐면 앞에 East만 붙었으니까. 근데 요거는 약간 조금 더 정책적인 냄새가 조금 나. 정치학적인 대체적으로. 음, 그렇지만 제가 얘기했지만 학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색깔이. 그래서 유학 지원 시 예상되는 어려움은 뭐냐면 야금야금 one by one 학교 search를 해야 돼요. 어. 근데 선생님, 모든 과가 다 이렇지 않습니까? 아니요. 예를 들면 computer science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 그냥 그 뭐 가르치는 게 비슷비슷해. 어. <laughs> 물론 거기서도 또 specialty가 나뉠 수 있지만은 이렇게 East 그러니까 Asian Study 같이 학교의 특징, 학교의 과의 이름의 특징에 따라서 많이 바뀔 수 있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computer science 학교 search할 때는 뭐 일부터 뭐 삼십 권까지 쫙 나열하고 그 다음에 내가 지알이가 내 충족되는지 안 되는지 뭐 이런 걸로 기준을 해가지고 학교를 search해가지고 최종 학교를 뽑아내지만 이 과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 들어가 봐야 된다는 거예요. 한 학교마다. 음, 그래서 어 내가 공부하고 싶은 거하고 어 좀 음, 접점이 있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하나씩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과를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석사까지만 하면 좀 유용성 이슈가 있어요. 완전 top school이라도. 음. 완전 top school이라도. 예를 들면은 Asian Studies의 wow, 어머 H 학교, 뭐, 뭐 B 학교, 뭐 버클리, 버클리도 좀 강해요, 이거. 그래도 그래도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 같이 연구소를 들어가도 어떤 면에서는 보이지 않는 그런 ceiling이 있을 수 있고, 어, 그래도 박사하고 석사는 이게 큰 차이가 있어요. 연구소에서 일을 하, 하더라도. 음, 이해돼요? 그렇죠. 그리고 또 근데 이 분야는 또 뭐가 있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끝까지 가고 박사까지 가고 그 다음에 뭐 제일 좋은 거는 교수잖아요. 그치? 교수가 되는 게 제일 좋은 분야일 수도 있는 분야예요. 뭐 computer science는 교수가 꼭 좋은 건 아니야. 왜냐면은 교수 안 하고 취직하면 돈 얼마 버는데, computer science들 애들이. 그쵸? 근데 이거는 진짜 학문이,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학문을 파는 쪽이긴 해요. 물론 되게 시, 어, 요새 세상에 시사점이 있는 거를 공부하기도 하긴 하지만 뭐 다 옛날 history 이런 거 아니야. Asian Studies는 지금 우리한테도 시사점 있는 걸 공부하긴 해. 그렇지만은 연구를 하는 쪽이 좀 강하기 때문에 기왕 top school을 가는 게 음, 왜냐면 박사, 그러니까 교수가 되려면은 top school을 갈, 갈수록 좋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좀 top school을 가야 되는 분위기의 과? 왜냐면 computer science는 솔직히 말해서 뭐 높은 학교를 가면 좋긴 한데 그렇다고 막 오십권, 육십권, 칠십권 가도 취업하는 거는 할 수 있거든. 왜냐면 기술을 배우는 거니까 computer science는. 아시겠죠? 음. 오케이. 자, 화이팅, 힘내요.